최근 이집트 피라미드에 관한 과학자팀의 연구 결과가 발표됐는데 상상을 뛰어넘는 충격적 내용이어서 사람들을 놀라게 했습니다. 영국과 이탈리아 국제과학자팀은 이집트 기자 고원 대피라미드에 관한 지난 수년간의 놀라운 연구 결과를 공개했는데요. 이집트 기자 대피라미드 아래의 지하 깊숙한 곳에 거대 도시 구조가 발견됐다고 말합니다. 일명 카프레 프로젝트라는 이 실험에서 연구진들은 최첨단 합성 개구 레이더 기술을 사용하여 피라미드 내부를 투사합니다. 물론 예전에도 이런 식의 투사 탐사는 존재했지만 레이저 투과 및 지진파, 전자파 등의 쓰리디 이미징과 연계한 첨단 기법입니다. 또한 최근 에이아이 기술의 급속한 발전으로 수백만 장의 투사 데이터를 빠르게 중첩 및 분석할 수 있게 됐습니다. 특히 지구 궤도 위성에서 레이저 투사를 통해 피라미드와 기반 지층 깊숙한 곳까지 단층 투사 촬영했는데요. 그 결과 피라미드의 보다 상세한 구조를 밝혀냈고 지하에 놀라운 규모의 거대 구조물이 있다는 것도 알아냈습니다. 먼저 기자 고원의 세 피라미드 케옵스, 카프레, 멘카우레의 외부 구조에 대한 세부 사항을 조사했는데요. 그리고 두 번째로 연구진은 특히 기자 고원 중앙에 위치한 카프레 피라미드에 집중해서 실험을 진행합니다. 카프레 피라미드의 내부 구조를 조사하여 알려지지 않은 방까지 포함한 완전한 쓰리디 이미지를 얻습니다. 다양한 결과를 보여주는 단층 촬영 이미지는 피라미드 아래에 거대 인공 구조물이 있음을 보여준다는 것입니다. 피라미드 바로 아래에서 시작해서 지하 육백사십팔 미터 지점까지 여덟 개의 거대한 원통형 구조물이 뻗어 있는데요. 그리고 약 육백오십 미터의 이 거대 기둥을 감싸고 돌며 내려가는 통로로 추정되는 미스터리한 나선형 구조가 존재합니다. 더 놀라운 것은 원통형 구조물 아래에 두 개의 거대한 정육면체 형태의 입방형 구조물이 있었던 것인데요. 또한 이 구조들은 반경 이 킬로미터 이상 넓게 퍼져 있는데 기자 고원 피라미드들 아래쪽을 완전히 덮고 있습니다. 결국 세 개의 기자 피라미드 아래에는 거대한 스케일의 지하 시스템이 존재하고 있다는 것인데요. 또한 이 지하 시스템은 세 개의 피라미드 아래로 퍼져 확장되어 있으며 카프레 피라미드 아래쪽 다섯 개의 다층 구조물과 연결된다는 것입니다. 결국 많은 방과 미스터리한 밀실, 거대 통로 및 벽과 기둥들이 피라미드 지하에 층층이 넓게 퍼져 늘어서 있다는 것인데요. 이 연구의 쓰리디 이미지는 세상에 공개되자마자 사람들을 열광시키며 순식간에 소셜미디어에 넘쳐납니다. 어쩌면 이 연구가 지금까지 사람들이 궁금해하던 미스터리를 시원하게 해결해 주었을 수도 있기 때문이겠죠. 사실 피라미드는 지금까지 도대체 왜 어떻게 존재하는지 모든 것이 의문이고 미스터리였습니다. 외계인의 개입이나 잃어버린 문명, 그리고 우리의 상상을 뛰어넘는 고대 첨단 기술을 가리킨다는 추측은 항상 존재하지만 답은 없었는데요. 이렇게 수천 년간 해결되지 않던 의문이었는데 이제 그것을 해소할 만한 해답 또는 연구 결과가 나타난 것이겠죠. 새로운 최첨단 이 합성 개구 레이더 기법은 발굴 없이 투사만으로 지하 구조물을 찾고 위성 레이더 데이터와 지진 운동의 미세한 진동까지 측정하여 정확한 쓰리디 이미지를 생성할 수 있는데요. 지구에서 약 칠백 킬로미터 떨어진 두 개의 위성에서 레이저 신호 및 전자기 신호를 통해 정밀 측정을 진행합니다.
일 차 실험을 통해 카프레 피라미드 내부 중앙부 아래에서 새로운 구조물이 발견돼서 연구진을 놀라게 했는데요. 피라미드 중앙 아래에 이전에는 알려지지 않았던 다섯 개의 다층 구조물을 발견합니다. 또한 일련의 실험을 통해 피라미드 아래에도 거대 구조가 있다는 것을 알게 됐는데요. 계속 실험을 진행하고 데이터들을 중첩하며 점차 드러나는 결과는 피라미드 수십 배 크기의 면적에 걸쳐 거대 구조물이 분포하고 있다는 놀라운 사실이었습니다. 연구진은 지금까지의 결과들을 종합하여 지하 구조에 대한 정밀한 쓰리디 입체 이미지로 만들었는데요. 일단 피라미드 아래쪽의 높이 약 육백오십 미터, 폭 이천 미터의 여덟 개의 높은 수직 구조물이 존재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원통형 수직 구조물 바깥쪽에는 용수철 형태의 나선형 경로가 둘러싸고 있었습니다. 또한 약 이천 미터 깊이의 지층 아래쪽 깊숙한 곳에는 정육면체 형태의 거대 구조 두 개가 존재하고 있었는데요. 수백 미터 이상의 이 미스터리한 거대 구조는 수직 구조물과 각각 네 개씩 연결되고 있는 기이한 모습입니다. 사실 피라미드 지하에 통로 및 미스터리한 공간이 있다는 주장은 예전부터 존재하긴 했는데요. 하지만 이집트 문화재법은 구조 내부에 드론 탐사를 금지하고 있어 더 이상 진척이 없었습니다. 레이저 단층 투사를 통한 연구가 나타난 것 또한 어쩌면 이런 직접 탐사의 어려움 때문인 것인데요. 그리고 지하 구조 주장 등은 음모론으로 취급됐었는데 이번 연구를 통해 사실이라는 것이 밝혀진 것입니다. 심지어 피라미드 내부 구조물 중 하나에 실제로 석관이 들어있다는 사실까지 밝혀냈는데요. 아무튼 이집트 피라미드에 관한 이번 연구는 수천 년 동안 풀리지 않던 미스터리에 성큼 다가선 것인데요. 어쩌면 인류 역사의 비밀을 담고 있는 퍼즐이었는데 획기적인 연구와 조사의 길을 열었다는 평가입니다. 하지만 이집트 당국은 이번 연구에 관해 전혀 근거가 없다고 비판하면서 논란을 일으킵니다. 고고학자이자 이집트의 전 고대 유물 장관인 하와스는 이 연구가 완전히 잘못된 가짜 뉴스라 주장합니다. 레이저 단층 연구는 과학적으로 검증되지 않았다고 비난하고 레이저를 통해 피라미드 내부를 볼 수 없다고 말합니다. 뿐만 아니라 지하 구조 또한 조작한 가짜 데이터이고 멋대로 만들어낸 상상에 불과하다고 말합니다. 한편 많은 고고학 전문가들은 지하 거대 도시는 과장일 수 있지만 피라미드 아래의 통로나 챔버 등의 구조는 가능하다고 말합니다. 애당초 고대 문명에서 엄청난 중요성을 가진 구조였기 때문에 처음부터 비밀 구조 위에 지어졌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지하 구조를 단순한 매장지로 보는 것이 기존 관점이라면 고대 에너지 시스템 등의 새로운 관점도 있는데요. 사실 이번에 발견되었다는 거대 구조는 단순한 유물 보관 또는 매장 목적을 뛰어넘는 것입니다. 또 다른 과학자는 현재의 레이저 투과 기술로는 이 킬로미터까지 절대 내려갈 수 없다고 말하는데요. 아무리 성능이 좋아도 지표로부터 수백 미터이며 연구진이 말하는 깊이까지는 절대 도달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연구진은 단순히 레이저 투과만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지진파 등의 다양한 기법으로 보완한다고 말합니다. 어차피 imaging 기법이라는 것은 전파 외에도 음파 및 지진파도 충분히 가능한데 초음파 등을 활용한 imaging 기법은 예전부터 있었다는 것입니다. 또한 에이아이 분석 기법이 발전했기 때문에 예전에는 절대 불가능했던 방대한 데이터 중첩 및 분석이 단 며칠 만에 끝난다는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이 지하 구조물의 존재에 대한 신뢰 수준이 팔십오 퍼센트 이상이기 때문에 과학적 신빙성은 충분하다고 말합니다. 사실 오래전부터 피라미드는 단순 매장용으로 보기엔 너무 쓸데없이 스케일이 크다는 지적도 많았는데요. 어쩌면 피라미드 미스터리는 그저 시선 끌기일 수도 있고 사실은 더 큰 비밀을 감추기 위한 목적일까요? 사실은 피라미드 아래에 있는 비밀 구조가 진짜이고 피라미드는 그것을 감추기 위한 수단이라는 것인데요. 어차피 그렇게 큰 피라미드를 건설할 수 있다면 아래쪽 지하 구조도 충분히 가능하다고 봐야 할 수도 있겠죠. 연구자들은 피라미드 아래 이 거대한 공간이 왜 존재하는지에 대해 아무것도 언급하지 않았는데요. 단순한 거대 무덤에 불과하다 또는 외계인의 비밀 기지다 등등 많은 의견들이 나오는데요. 어쩌면 더 큰 규모의 지하 도시가 존재할 수도 있다는 의견도 많이 나타납니다. 하여간 이 연구는 동료들의 검토를 기다리고 있는데 이러한 주장의 특성상 누구든 쉽게 논평하기는 어려워 보입니다. 보다 정확한 하부 구조 확인을 위한 추가 분석 및 현장 발굴에 대한 미래 계획은 아직 언급이 없는데요. 만약 어떤 건물 또는 거대 시설 구조가 실제로 지하에 존재한다면 그것들은 과연 누가 무슨 목적으로 만든 것일까요? 또한 그러한 인공구조가 실제로 존재하고 있다면 어쩌면 지금도 그 속에 지능적 존재가 살고 있을 수도 있을까요? 여러 가지 재미있는 설이 있지만 놀랍게도 지금도 누군가 살고 있을 것이란 의견이 더 많습니다. 이 프로젝트를 이끄는 말랑가는 이렇게 말합니다. 언젠가 이 거대 구조가 진짜 지하 도시라고밖에 설명할 수 없다는 것을 알게 될지도 모릅니다.